에, 한번 체크해보게요. <clears throat> 두통 있어요?
아니요.
비염 어때요?
비염 많이 나아졌어요.
음, 이명은?
이명, 이명은 조금 다시 나타나졌어요.
어, 없다가?
네. 네.
음, 피로는 어때요?
잘 안 들리다가 피로는 많이 나아졌어요. 많이 잠도 잘 자게 됐고
음, 목은 어때요?
다 목이요?
음,
목은 좀 뻣뻣해요.
뻣뻣해?
네. <laughs>
발저림은 어때요? 오른쪽이?
아, 팔저림 이제 저리지 않아요, 팔이.
음. 허리 통증 어때요?
허리는 음, 네, 그쵸.
왔다 갔다?
근데 이게 제가 그 뜀뛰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걷기도 걷고 식단 조절하니까 허리가 안 아픈 거예요.
음.
근데 가끔씩 좀 시큰시큰할 때 아플 때가 있거든요.
뻐근하고.
네.
음. 골반은 어때요? 골반 통증.
골반은 아직도 딱딱해요. 딱딱.
아파요?
아니, 아프진 않은데, 음, 네.
음. 뻐근하지?
뜀뛰기를 하고 그 골반을 풀어줘야 되잖아요, 여기가. 그래서 이거, 이거 있잖아요, 이거.
음, 음.
이거 이렇게 하고 이제 집에 가서 이렇게 툭툭 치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, 여기가.
<laughs> 무릎은 어때요? 무릎 통증.
무릎은, 무릎 많이 안 아파졌거든요.
음.
근데 오른쪽에 소리가 자꾸 나요.
소리나는 거는 아직까지 많이 굳었으니까.
어.
발목은 아, 아직 삐진 않죠?
네.
음. 배는 아직도 차가워요?
네, 가끔.
차가워요?
네. 근데
하체, 하체도 마찬가지죠?
하체요? 잘 모르겠어요. 많이 따뜻해진 것 같기도 하고.
갑상선염은 어때요?
갑상선, 저 그거 검사 받았거든요.
음.
약 안 먹고. 그, 부었긴 했는데, 그, 뭐라고 했더라?
음.
그 콜레스테롤도 많이 줄어들고 갑상선 수치 재잖아요.
음. 음.
그러면 뭐 제가 뭐 팔십오인가?
음.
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영 점 칠오 그거 신자로이드 그 약 먹었거든요. 근데 그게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. 약을 안 먹었는데.
음.
근데 조금 약 근데 조금은 부었대요. 근데 좀 나아졌대요.
<laughs> 말 쓸데없죠?
<laughs>
식도염은 어때?
없어요, 없어요.
위장염은?
위험은 없는데, 음, 그, 음, 조금 있어요.
땡. 소화불량? 아직 소화, 소화 잘 안 된 느낌 있죠?
소화불량. 네.
음, 가끔씩. 음, 밥은 잘 먹고?
네.
어, 밥, 밥량은 많이 늘었어요?
밥은, 네, 오늘도 비빔밥 한 이 인분 정도 먹고, 뭔지 알죠?
<laughs> 예.
그, 그리고 집에 샐러드 있길래 샐러드 먹었는데도 또 들어가고 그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 있잖아요.
응. 응. 응.
어, 배고파서 그거 먹, 먹는데도 배고프고 그래서 막 허니 카스테라 아세요?
응.
막 그 그 빵 먹고 우유 먹고 막 내가 원래 내가 원래 이렇게 제가 이렇게까지 안 먹었거든요.
응. 많이 먹네.
근데 살이 많이 빠졌어요.
살은 빠지죠.
살이 빠졌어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게 딱 먹으면은 그걸 먹으면은 몸무게를 바로 재면 쪄요. 한 이, 이 킬로그램가 쪄요. 너무 많이 먹었으니까.
음.
그러나서 일하고 뭐 이렇게 사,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갑자기 그게 또 내려오는 거예요.
<laughs>
어, <laughs> 알죠?
아, 예전에, 예전에 대출이 잘 되니까. 응.
아, 맞다. 저 키가 커졌어요. 그러니까 이게 키가 커진 건지 늘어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백오십 점 삼이었거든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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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제가 이걸 이 일째 받고 영 점 삼이 커서 영 점 육까지 컸어요.
응.
그리고 제가 갑자기 키가 줄어든 거예요.
응.
뭐야, 뭐야 이러고 있는데 제가 마지막 관리를 받고 나서 받고 나서 제가 며칠 전에 키를 쟀거든요.
응. 응. 응.
영 점 팔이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영 점 삼에서 영 점 육, 영 점 삼, 영 점 팔까지 큰 거예요. 그래서 애들이 백오십 탈출하는 거 아니냐고.
응.
이제 백오십일에 가자.
<laughs>
이렇게 하는데 내가 이렇게 하고 십 센티미터만 크자고. 그래서 반년도 안 걸린 거잖아요. 뭔지 알죠?
응.
알죠? 근데 사실 제가 키 잴 때 마음이 없었어요.
예.
항상 키 재면 애들만 키가 되지.
응.
어, 나 좀 커졌네 이러고 저 혼자 항상 막 키가 줄거나 똑같거나 막 화는 나지.
응. 응.
사 센티미터 차이 나니까 막 자기는 아니다 얘들아, 막 비율은 똑같아, 남이 보기엔 똑같아 이럴지 몰라도 그 뭔지 알죠? 키 작은 사람들은 알아요.
응.
아, 사 센티미터라도 어디야. 그, 그 마음의 한을 알잖아요.
응.
근데 제가 영 점 팔이었던 거예요. 진짜 제가 진짜 아, 뭐 커지겠어 이제 사실.
오십 점 팔?
근데 그러니까 백오십 점 팔이 된 거예요. 제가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일인가.
아직도 더 커요.
그래요?
열심히 운동하고. 응. 하면 이제 시작이에요.
그래요?
응. 시작. 열심히 하면 커요.
<laughs>
네, 생리를 했대요.
저 해요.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하고 그 덩어리가 좀 나오는데 그 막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응. 응.
이런 거 굴, 이런 거는 이제는 없어요.
응. 이제 조금씩 나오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슬슬 좋아지기 시작하네.
그래요?
그렇지? 슬 좋아지기 시작하네 이제는. 순환이 되고 살도 빠지고. 알겠습니다. 열심히 관리 받아요. 음, 그 관리 받으면 웃을, 웃을 일밖에 안, 안 생겨요.
네. <laughs> 네.
알겠죠? 음. 그리고 직업도 바꾸고 이제는.
직업.